명나라, 단순한 상국이 아니었습니다. 명나라는 성천자의 나라였습니다. 동국조선에서는 명나라의 황제를 성천자라고 했고 하물며 명에서 온 사절을 천사라고 불렀습니다. 왜 그렇게 극존칭으로 그들을 대했을까요? 그것은 명나라가 동국조선에게 있어서 부모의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즉, 명나라는 태조 이성계 황제가 세운 나라이기에 동국조선에게 있어서 하늘이었습니다. 부모를 섬기는 것을 최고의 가치를 두었던 대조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선왕조실록의 세종대왕께서는 명나라 홍희 황제가 담력이 없는 황제라며 대놓고 신하들과 이야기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조선이 진짜 명나라를 극진히 섬겨야 하는 상국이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명나라와 동국조선은 고황제 이성계로부터 나온 같은 혈통의 형제요 자손이었기에 세종황제가 거침없이 명나라 홍희 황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같은 혈족이었기 때문에 임진왜란 때 명나라에서 동국조선을 돕기 위해 백만 대군을 보내어 왜군을 물리쳤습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동국조선과 서국조선, 명나라가 어떤 관계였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제대로 된 역사적 사실을 알아야 제대로 된 배달민족 역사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석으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역사적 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마음을 활짝 열고 진짜 역사적으로 우리의 선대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가시는 대조선 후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